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컴퓨터 구조 과목입니다. 자, 여러분이 기억장치에 대해서 이제 생각이 나겠죠. 하드웨어를 이제 구분을 하면 CPU, 주기억장치, 또 주변장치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한다라고 그랬고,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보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주변 장치에는 이제 우리가 입력장치, 출력장치, 보조기억장치 이렇게 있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보조기억장치도 어찌됐든 네, 기억장치가 되죠. 또 이 외에도 기억장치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 한번 살펴볼 건데, CPU에 보면은 CPU에는 연산, 네, 제어, 그리고 뭐가 있었어요? 네, 레지스터가 있었죠. 이 레지스터도 어때요? 임시 저장 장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또 기억장치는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메모리에 대한 용량을 계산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메모리 용량입니다. 주기억장치에 대한 용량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 명령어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명령어 형식이 operation code하고 operand로 이렇게 지정이 되죠. 명령어 형식이. 자, 그래서 operation은 이제 해당되는 명령어가 들어가는 거죠. 더해라 빼라. 여기는 이제 어떤 내용 자료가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주소인 경우가 있죠. 100번지, 200번지 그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죠. 100번지, 200번지, 100이다. 그러면 100번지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라. 그런 의미가 되는 건데 얘가 n비트면 주소를 몇 번까지 지정할 수 있냐 그거죠. 얘가 8비트면 얘가 만약 operand가 8비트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럼 0에서부터 255번지까지 지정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는 어디까지냐라는 거죠. 그럼 얘가 operand가 n비트로 지정이 되어 있다. 그러면 메모리는 이 메모리 주소는 2의 m승 가지, 2의 n승가지의 메모리를 이제 주소를 지정할 수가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8비트면 이제 2의 8승, 256가지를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이 메모리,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의 용량을 우리가 사각형으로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총 메모리 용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몇 가지가 나오느냐, 2의 n승가지가 나올 수가 있죠. operand가 n비트로 이루어졌을 경우 2의 n승가지의 주소를 지정할 수가 있다 그거죠. 그래서 가로의 이 단위를 우리는 뭐로 사용되냐면 워드라는 단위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요. 네, 워드가 몇 비트로 이루어졌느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메모리 용량을 구할 때는 이 여기 있는 2의 n승, 2의 n승 곱하기 워드의 크기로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돼요. 자, 워드의 크기는 이제 만약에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는다면 아무런 2바이트 뭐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는데 아무런 말도 없으면 이제 1바이트로 해서 네, 계산해 주면 됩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우리가 보면은요. 이 n비트다라는 것은 이제 operand가 n비트로 이루어졌고 이거는 어때요? 주소를 의미를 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입력 주소선이다. MAR의 크기다. PC의 크기다. 모두 주소에 관련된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만약 8비트다. 그러면 입력 주소선은 8비트, MAR의 크기도 8비트, PC의 크기도 8비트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가져오는 이게 워드의 크기가 되는데요. 이 워드의 크기가 이제 출력, 얘는 데이터죠. 네, 출력 데이터 선의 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이거는 이제 데이터 버스의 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데이터를 저장하는 레지스터 MBR의 크기다, 데이터 레지스터의 크기다, 명령 레지스터의 크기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되었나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메모리 용량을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용량. 자, 먼저 첫 번째 기억 용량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기억 용량이 1kB이다. 필요한 주소선의 수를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사각형의 용량이 얼마다? 1kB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지금 이거는 이제 뭐죠? 워드의 개수가 되는 거죠. 워드의 개수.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되죠? n비트 이렇게 지정을 하면 얘가 2의 n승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주소 선의 개수를 물어본 거예요. 이렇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얘가 몇 비트로 이루어졌느냐 그걸 이제 물어보고 있는 거죠. 1kB다 라고 하면은 얘는 이제 단위가 비트고 얘는 단위가 1kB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2의 n승 곱하기 가로가 되는 거죠. 네, 가로. 네, 가로의 크기 이렇게 하면 1kB다 그죠. 1k는 여러분 얼마죠? 킬로, 메가, 기가, 테라. 그죠? 2의 10승, 2의 20승, 2의 30승, 2의 40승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킬로니까 2의 10승이 되는 거죠. 네, 2의 10승 바이트가 되는 거죠.
2의 n승 곱하기 가로의 크기는 지금 모르잖아요. 네. 근데 지금 우리가 n을 구해야 되는 거죠. 별다른 말이 없죠, 지금. 가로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때요? 1바이트로 이제 계산을 해라 라는 거죠. 되었나요? 네. 그러면 자, 양쪽의 바이트가 이제 약분이 되어서 2의 n승은 2의 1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N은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주소선의 수는 n은 얼마다? 주소선의 수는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되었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가 입력 번지수, 즉 입력 주소 수가 10개다 그랬습니다. 자, 출력, 네, 데이터, 네, 선의 수가 8개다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 기억 용량은 얼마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여러분 딱 사각형을 딱 그려보세요. 입력 주소선 얘가 이제 10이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로부터 아, 얘는 2의 10승 가지구나. 이걸 이제 우리가 계산을 네, 해놓을 수가 있고, 자, 출력 데이터 선의 수가 8이다. 그럼 얘가 뭐예요? 8. 단위는 비트 이렇게 된다 그거죠. 네, 되었나요? 자, 그러면 이제 기억 용량은 얼마냐? 2의 10승 네, 곱하기 8비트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8비트는 얼마죠? 1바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2의 10승 네, 바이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문제를 한번 살펴보세요. 기억 용량이 얼마다라고 그랬냐면 4096 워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워드의 크기, 워드의 길이가 16비트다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럴 때 주소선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 얘가 자, 보면은 2의 몇 승이 되는 것이고 이제 메모리 용량이 되는 것이고 이 워드가 이 막대기 사각형의 워드가 4096 몇 개가 있어서 4096 워드를 차지했다라는 거죠. 4096 워드다라는 것은 2의 12승 예, 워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2의 10승은 1024고 2의 11승은 2 곱하기 1024고 2의 12승은 4 곱하기 1024가 되는 거죠. 네. 2의 2승 곱하기 1024니까 그래서 4096 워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워드가 몇 개가 있다. 2의 12승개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하나의 워드가. 그래서 4096 워드다. 이런 이제 내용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제 주소선, 예, 주소선이 뭐로 이루어졌다? 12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소선은 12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거를 이제 다르게도 풀 수가 있는데 단위가 이제 워드인데 워드의 길이가 16비트다. 그걸 가지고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4096 워드인데 네, 워드가 되고 이 워드의 길이가 16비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얼마냐라는 겁니다. 그러면 16비트, 네, 곱하기 2의 네, n승은 4096에 단위가 워드인데 워드를 통일시켜야 되겠죠. 비트로. 한 워드당 16비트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양쪽에 16비트, 16비트 지워지니까 2의 n승은 4096이다. 나머지 방법은 이제 똑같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2의 n승은 2의 12승이다. 고로 n은 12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4번 문제입니다. 네. 자, 기억 용량이 1024킬로, 네, 이고 곱하기 24비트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MAR과 MBR을 구해라. 이 그림 그대로 그려보면은 자, 여기가 24비트입니다. 네. 그리고 자, 여기가 1024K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1024K다라는 것은 1024는 2의 10승, 2의 10승, 킬로도 2의 10승, 그래서 2의 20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본다면 얘가 24비트, 얘가 2의 20승, 그 다음에 얘가 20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메모리가 되는 거죠. 네, 문제에서는 지금 MAR을 물어봤다. 그래서 MAR은 20이 되는 거고 데이터에 관련된 MBR은 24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용량이 16K 곱하기 24비트다 그랬습니다. 네. MAR과 MBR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제 여기가 24비트다라는 것이고, 자, 여기가 16K인데 16K는 어때요? 2의 4승 곱하기 2의 10승. 그래서 2의 14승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24비트를 가지고, 14비트죠. 네. 자, 14비트를 가지고 이제 얘를 지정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뭐를 물어봤냐면 MAR과 MBR을 물어봤죠. 그래서 MAR은 14가 되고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MBR은 24가 된다. 구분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것의 크기가 뭐예요? MAR의 크기다, PC의 크기다. 다 동일한 거고 이것의 크기는 여러분 뭐예요? 네, MBR의 크기, 네, DR의 크기, IR의 크기 이렇게 같다라는 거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문제를 보세요. 컴퓨터 주기억장치의 용량입니다. 네, 용량이 256메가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주소버스는 최소한 몇 비트냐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이 용량이 256메가다. 그럼 얘는 어때? 2의 8승 곱하기 킬로 메가, 메가면 어때? 2의 20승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는 2의 28승 바이트가 된다라는 거죠. 되었나요? 그러면 여기서 네. 자, 여기 가로가 이제 안 나왔어요. 안 나왔으면 우리가 1바이트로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2의 n승 네, 곱하기 1바이트를 하면은 2의 28승 바이트가 된다. 이런 수식이 나오죠. 양쪽에 바이트를 없어지니까 2의 n승은 2의 28승, 고로 n은 28이다. 그래서 얘가 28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주소 버스가 몇 비트냐? 바로 어때요? 네, 28비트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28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죠. 자, 메모리 용량 계산하는 문제 여러분이 꼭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캐시 메모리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캐시 메모리란 무엇일까? 자, CPU가 있고요.
자, 주기억 장치가 있습니다. 근데 CPU는요, 속도가 엄청 빠르고요. 그것에 비해서 주기억 장치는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그래서 CPU가 주기억 장치를 한 번씩 갔다 올 때마다 속도가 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데이터를 가져오든 명령어를 가져오든 하여튼 주기억 장치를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뭐를 이제 뒀냐면 캐시라는 공간을 뒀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CPU가 많이 찾을 만한 것들을 주기억장치에서 캐시한테 미리 갖다 놓는 거예요. 뭘 찾을까 모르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자기 나름대로 여러 가지 분석을 거쳐서 아, CPU가 이런 때는 이런 데이터를 원하더라 라고 해서 주기억장치에서 여기다가 미리 갖다 놓는 거죠. 그럼 CPU 입장에서는 캐시에 먼저 와요. 그냥 가깝고 캐시가 훨씬 속도가 빠르니까. 대신 용량은 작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자기가 원하는 데이터가 있으면 여기서 그냥 가면 되는 거죠. 네, 없으면 어때요? 없으면 그때 주기억장치를 갖다 오는 거죠. 네, 그런 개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캐시 메모리는 뭐 때문에 사용된다? 시간이죠, 시간. 네, 주기억장치의 시간과 중앙처리장치의 속도의 그 갭을 줄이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즉 뭐예요? 속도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 네, 줄이기 위해서 사용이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캐시에는 뭐가 들어가 있다? 미리 미리 넣는 거죠. CPU가 사용할 데이터가 무엇일까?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해서 그걸 CPU에 미리 갖다 놓는다라는 거죠. 이 캐시는요, 굉장히 메모리에 비해서 고속입니다. 네. 그럼으로써 전반적으로 프로그램의 처리 속도, 실행 속도, 네, 속도를 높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캐시를 사용을 하게 되면 그만큼 주기억장치에는 안 가도 돼요. 그래서 주기억장치에 가는 횟수를 줄이는 거죠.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컴퓨터 처리 속도를 향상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캐시는 우리가 이제 SRAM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SRAM 여러분 어디서 들어봤어요? 주기억장치에는 롬이라는 것과 램이라는 게로 구분이 된다. 이 램에 D램이 있고, 네, SRAM이 있다. 이렇게 이제 D램은 뭐가 필요해요? Refresh time, 재충전 시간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SRAM은 그게 필요 없으니까 더 좋다라는 겁니다. 이 SRAM으로 캐시가 네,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CPU가 찾는 것을 찾고 싶은 게 있다가 먼저 어디를 가요? 캐시를 간다 거죠. 내가 원하는 게 캐시에 있다? 그걸 우리는 적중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실패를 하게 되면 이제 그때 주기억장치에 이제 가서 원하는 내용을 가지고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캐시에 대한 적중률은 좋을수록 어때요? 전반적인 속도를 올릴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캐시 적중률이다라는 게 있습니다. 캐시 적중률은 이제 무엇이에요? 내가 원하는 내용이 어디에 있다? 캐시에 있을 확률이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구하냐? 총 횟수, CPU가 총 접근한 횟수, 이렇게요. 메모리를 가던 캐시를 가던 총 접근 횟수분의 적중했던 횟수, 즉 적중 횟수다라는 것은 뭐예요? 캐시에, 네, 내가 원하는 자료가 캐시에 있었던 횟수, 네, 곱하기 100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평균, 네, 평균적으로 메모리를 몇 번 찾아가냐? 메모리 접근 시간. 그러니까 이 메모리 접근 시간이다. 그러면 캐시에도 갈 수도 있고 또 메인 메모리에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죠. CPU가 캐시에 먼저 갔다 오겠습니다. 캐시에. 네, 그럼 캐시에 갔다 오는 시간은 이제 우리가 적중했을 때의 시간이고 또 실패했을 때의 시간도 있겠죠. 적중을 했다라고 하면 캐시에 접근한 시간, 네, 접근 시간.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했냐 그거죠. 네, 적중률. 자, 없으면 여기 없었다? 그럼 이제 메모리에 갔다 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주기억 장치를 갔다 오는 거죠. 주기억 장치에 갔다 온 시간. 네, 이 적중률은 적중률과 비적중률을 합해서 1이 됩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적중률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기억장치 접근한 시간이다 보세요. 캐시에 있다 그러면 가가지고 캐시에 있다 가져오면 되죠. 근데 주기억장치 접근 시간 캐시에 갔는데 없다? 그러면 그때 메모리 갔다 오죠. 메모리 갔을 때는 솔직히 캐시에 갔다 온 다음에 메모리를 가는 거잖아요. 가서 없네? 메모리 가는 거죠. 두 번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정확하게 계산을 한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냐면 캐시 접근 시간 곱하기 이제 적중률 더하기, 자, 여기서 주기억장치를 바로 간 건 아니다라는 거죠. 여기서 어때요? 주기억장치도 가고 주기억장치 접근 시간, 네, 접근 시간, 그 다음에 이제 캐시 접근 시간, 이걸 이제 더해줘야 된다면 더 정확한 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1 빼기 적중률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균 메모리 접근 시간은 1번, 2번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도 2번 방법으로 풀어서 답이 없네. 그러면 이제 1번 방법으로 풀어주는 거죠. 2번이 아주 정확한 방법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빠르니까 간혹은 이제 이걸 빼고 계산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공식을 잘 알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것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캐시의 접근 시간이 200 nanosecond고, 자, 주기억장치의 접근 시간이 1000 nanosecond다. 적중률이 0.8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캐시 접근 시간 200 곱하기 적중률 0.8 더하기 자, 주기억장치 갔다 온 거, 그다음에 캐시 갔다 온 거 곱하기 0.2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게 160이 되겠죠. 네, 더하기 1200 곱하기 0.2, 그래서 160 더하기 240이 되겠군요. 그러면 어때요? 이게 400이 되고 지금 단위가 계속 nanosecond죠. Nanosecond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두 번째 방법은 200 곱하기 0.8 더하기 주기억장치 갔다 온 거 곱하기 0.2 해주면 되죠. 그래서 얘는 160이 되고 얘는 200이 되어서 360 nanosecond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을 때 메모리 접근 시간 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